찐막 한번 가겠습니다. 야, 일단은 좀 아쉽게 됐어요, 여러분들. 초반에 이제 저글링에 아주 호되게 당했어. 왔구만, 어? 살짝
콩우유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식은땀 흘렸나.
졌지만 잘 싸웠다 젖잘싸.
자, 프로토스는 한 방이 있어. 항상 조심해.
이그제미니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다들 후원 또 감사합니다.
테란으로 찐막 명품 보여주자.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이제 승부가 납니다.
코인만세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제 무조건 이겨야 돼.
찐막 꿀잼겜 가자하하하하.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여기서 잘해야 됩니다. 여기서.
토끼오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자, 아이고, 토끼님 또 10개 선물 또 감사드립니다.
레전드 될 뻔했다.
감사합니다.
고구마무스님 슈퍼채팅 5,900원 감사합니다. 하고자응 안된다는 이겨야 된다는 부탁이라는.
고구마님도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승부처기 때문에 집중해야 됩니다.
라선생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젖었지만 잘 쌌다 젖잘싸.
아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pylon 지어줍시다. 게이트 플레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스카웃 미션이요. 일단 알겠습니다.
배성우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성우님 또 5,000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미션 연장이요 물결표 꼭 이기시길 키키으.
야, 맞아. 스카웃 미션이 있었는데 이번엔 진짜 성공해야 됩니다.
SC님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들 후원 또 감사합니다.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편하게 해. 편하게. Overlord 한번 체크 한번 하고요. 앞마당을 먼저 먹나?
토끼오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두 분 다 각잡고 한다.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에미야 멀좀다오님 슈퍼채팅 5,900원 감사합니다.
앞마당을 일단은 먹어줄 거란 말이지, 상대가. 오버풀.
하고 데뷔전 유튜브 보고 왔다 키키읒 저그전 전적 1승 9패 중에 유일한 1승이더라 17세 풋풋했던 알파고 키키읒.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쓱 한번 이제 펼치고 갑니다. 펼치고 한번 때려줄게요. 자, 많이 까다로워요.
파고님 야근 수당 챙겨드립니다.
자,
히읗 꼭 이기세요.
일단은 시간을 좀 끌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을 좀 끌었고요. 달리는 척 한번 합시다. 달리는 척.
조이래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6저글링.
전판은 가슴으로 이겼습니다. 굿자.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넥서스 한번 펴주고요. 넥서스. 일단은 이거를 한번 잘 막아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상대 이제 저글링 러쉬를 말이죠. 자, 잘 막아줘야 됩니다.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말이죠. 왔다리 갔다리. 추가적인 저글링 일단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고요. 추가적인 저글링이 나오는지.
이독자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압도적인 힘으로.
춤추는 거 봐라. 아유, 또 후원 감사합니다. 자, 하나씩 일단 지어줄게요. 춤 좀 추네. 없어요, 저글링이. 자, 일단은 포지를 하나 일단 안전하게 올려주도록 합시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말이죠. 질러 꾸준히 찍어줄게요, 일단. 자, 가스 파면서 천천히 갑니다. 상대도 이제 저글링이 나온단 말이지. 다 보고 있습니다, 일단. 넥서스 일단 좀 있으면 완성이 되고요. 자, 뭐 하는지 일단 봐야 돼. 뭐 하는지. 가스를 일단은 다 빼고 있습니다, 상대. 자, 일단은 살짝 압박 나가는 척을 한번 하겠습니다. 살짝. 자, 들어와. 들어와. 오, 질럿이 일단 흘렸고요, 살짝. 스카웃을 이번에 갈 예정이기 때문에 잘 흔들어 줘야 된단 말이에요. 자, 상대가 이제 뭐 하는지 한번 제대로 봅시다. 드론을 찍어주고 있죠, 일단. 드론을. 자, 아마 이제 발업이 될 거예요. 질럿 일단은 꾸준히 달려가긴 했습니다. 자, 발업이 일단 됐고요. 자, 천천히 일단 수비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수비 일단은 잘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Two Stargate. 자, 이득을 많이 봤죠, 일단. 이득을 Corsair 일단 한번 찍어주겠습니다. 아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칼침 맛이 어떠나. 자, 좀 따끔했을 거예요, 일단. Corsair. 일단 공업이 안 돌아가는 거 보면은 뭔가 이제 이상한 느낌을 받긴 할 거야, 상대도. 자, 한번 볼까요, 일단. 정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일단 요거 한번 잡아줄게요. Fleet beacon 한번 올려주겠습니다. Fleet beacon.
준비가 끝났다.
자,
준비가 끝났다.
공격 돌려주는 척 fake. 그냥 저글링 찔러볼 수도 있으니까.
준비가 끝났다.
히드라가 일단 나오고 있고요.
꼬마버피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히드라가. 아이고, 또 1,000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Overlord 하나만 더 잡나? 자, 살짝 한번 압박 주겠습니다.
조이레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룰라가 부릅니다. 프로와 아마추어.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저글링 일단은 각개격파 잘해주고 있어요. 좋아요. 일단 probe 하나 밑장을 빼줄까? 그러면 lair를 일단 가지고 있고요. Overlord 일단 두 마리 좋습니다. 두 마리. 자, Zealot 한번 살짝 돌려줘볼까? 자, Hatchery 쭉쭉 늘어나고 있죠, 상대. 드론 찍어주는데 좀 집중을 하고 있어요. 째는데. 자, 일단은 저도 이제 로보틱스를 슬슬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멀티를 일단 잘 먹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Spire 갑니다. Spire. 상대. 자, 지금부터 좀 흔들어 볼까? 그러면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 한번 흔들어 주겠습니다. zealot을 일단 밑으로 가면서 말이죠. 상대를 일단 가난하게 만들어 줄게요. 가난하게. 여기 이제 신경을 썼을 때, 자, 본진 일단은 마비가 된단 말이지. 따끔할 거예요. 많이 따끔해요, 일단. 자, 좀 있으면 일단 속도 업그레이드가 된단 말이지. 속도 업그레이드. 캐논 일단 지어줍시다. 자, 속업 완료. 시업까지 준비 중. 하나씩 잡아줍니다. 슬슬 이제 탄력이 붙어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좀 더 피해를 줘야 됩니다. 좀 더 가난하게 상대를 하나 둘씩. 자, 가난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요. 리버 기지 한번 올립시다. 리버를 또 많이 찍어줘야죠. 리버를. 그리고 제 멀티가 들키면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요. 저의 멀티가. 그리고 정면에 캐논도 좀 많이 지어줄게요. 입구가 단단해야, 집이 안전해야 이제 마음이 편안합니다. 자,
에스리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리버 기지도 한번 올려줍시다.
너 뭐야 나오기 1분 전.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이쪽에도 이제 대비가 돼 있을 거거든요. 자, 일단 여기까지 무리하지 맙시다. 무리하지 말아요. 자, 일단 멀티를 안정적으로 먹어줬거든요. 아주 좋습니다. 여기 로보 지어야겠다. 상대 이제 추가 멀티를 방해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도 이제 hatchery 지어주겠죠? 안 지었나요? 몰래 멀티가 있을 수 있어. 자, 시야업이 되니까, 야, 확실히 시야업이 되니까 시야가 탁 트이는데? 방금 업그레이드 차이 보셨나요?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Overlord one shot one kill. 좀 따끔해요, 일단. 그래도.
자, 시야 확보 이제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등잔 밑이 어둡다. 여기 공격적인 멀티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적인 멀티. 여기는 이제 은근히 알기가 힘들다고. 인구가 좀 막히긴 했네 일단. 자, 캐논을 일단 지어줄 예정입니다. 상대 근데 뭘 준비하는 거지?
고구마무스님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자,
파고자응 바로 이거라는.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일단 캐논 지어줄게요. 드랍일 것 같긴 한데. 자, 아무것도 안 보이면 잡힙니다. 해처리로 깨지고 난리 나요. 멀티 수비 준비 한번 해주고요. 멀티가 깨지면 안 되거든요. 자, 하나씩 잡아줍니다. 일단 스포를 깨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공이업 완료. 자, 스포 리버도 일단 뜨기 때문에 멀티 수비는 일단 되죠. 자, 뭐하는데 상대 대처가 뭔가 이상한데? 무슨 꿍꿍이지? 자, 드론 싸그리. 자, 그리고 이제 데미지 업그레이드 한번 해줍시다. 데미지 업그레이드. 여기 리버 한번 갖다 놓고요. 일단은 멀티를 일단 잘 먹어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캐논도 일단 건설해줄 거고요. Overlord 한 더. 자, 멀티가 하나 있을 거야 상대. 근데 이쪽이나 6시나 드론 아까 하나 빼놨거든. 어? 드랍인가요? 뭐야, 멈춰있네. 뭐지? 정지용 뇌정지인가 이거? 뭐지? 일단은 여기도 먹어주고요. 반응이 뭔가 움직임이 사라졌어. 쉴드업도 해주고 있고. 드론 잡아줄게. 드론.
맷집이 셉니다, 스카우터. 자, 굉장히 가난하게 만들어주고 있다고. Overlord 한 번씩 커트. 자, 리버가 또 나와주고 있고요. 일단 풀렸다. 여기 이제 멀티를 모른단 말이지, 상대는 아직까지. 드론 이제 아이스크림처럼 살살 녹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리버가 쌓이고 있다는 거예요. 리버 폭탄 드랍이 이제 또 나중에 가능해진다는 거죠. 폭탄 드랍도 이제 대비가 되고요. 멀티에 내리는 것들도. 다시 한번 털어줘볼까? 야, 뭔가 멈춰있는 게 이상한데, 근데? 움직이긴 하는데, 이렇게 반응하긴 하는데, 상대. 뭐지? 멀티는 일단 없고요. 자, 리버만 좀 더 모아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리버만. 여기도 이제 probe 한번 모아주고요. 자, 이상한데? 일꾼을 잡으면 감이 오겠죠? 자원을 한 번에 세이브하는 건가? 한 번에 공중을 잡기 위해서. larva는 일단 돌아간단 말이죠? 뭐지? 드론이 나오고요. 뭐지? 이상한데? 자, 일단은 체력 없는 것들을 바꿔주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셔틀이 나오고 리버를 일단 한번 같이 갈게요. 셔틀 여기서 한번 태워주고, 자, 하고 있는데 <laughs> 뭐지? 자, 오! 자, 리버 한번 갈게요. 하고 있었구나. 자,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리버로 마크하고 여기를 털어주는 느낌으로 갈게요. 자, Overlord 한번 집착하겠습니다. Overlord 한번. 여기는 이제 캐논도 있고요.
SC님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처음에 상대 24승 4패 아니었나요? 근데 막판 시작하기 전에 24승 5패였던 것 같아요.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건 맨 처음이에요. 자, 계속 일단 해주겠습니다.
잘하지 그랬어. 자, 스카웃 어땠어? 오, 드론 일단 잡아줄게요. 강력하지? 노렸지? 다시는 스카웃을 무시하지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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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싸그리 다 잡아주겠습니다.
이그즈미니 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성현님 당신이 이겼습니다. 테란으로 마지막 가르침 주시죠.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좀 억울해야 하는데. 기회 줘. 어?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이거는 근데 좀 너무 억울해서 기회 좀 줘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자, 일단 게임 끝났습니다. 이렇게. 자, 찐막 갈게요. 그러면은 찐막. 진짜 찐막 가겠습니다. 자, 수고했어. 왜 접어? 질 수도 있지. 어?
토끼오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토끼 오빠님 또 10개 선물 또 감사드립니다.
철야수다.